인터넷 네이버로 찾아보다가 갓피플 웨딩이라는 곳을 알게 됐고 간사님과 전화를 통해서 여기는 꼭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확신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
간사님께서. 네. 이제 서로 나누면서 어떤 걸 나눠야 될지 좀 막막하기도 하고 어떤 걸 기도해야 될지 몰랐었는데, 간사님과 함께 결혼 하결춘을 들으면서 무엇을 나눠야 될지, 가정, 서로의 가정, 또 재정, 또 사랑의 언어 이런 것들을 놓고 함께 결혼 전에 나누고 또 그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기대감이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고 많은 사람들에게 강추합니다. 네.
와, 감사합니다.